마음이 잠시 머무는 시간, 여기는 마음오롯이입니다. 배려했더니 만만하게 보입니다. 참았더니 결국 내가 손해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착한 사람은 늘 이용당한다. 이유는 단 하나. 우리가 배려는 잘하지만 경계는 못해서입니다. 착한 게 죄는 아닙니다. 근데 경계 없는 착함은 결국 나를 망가뜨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착한 사람이 존중받으려면 반드시 바꿔야 할 태도 다섯 가지, 그리고 배려보다 먼저 해야 할 행동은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착한 사람으로만 남지 마세요. 이제 존중받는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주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는 사람은 결국 만만해진다. 아휴, 내가 또 참지 뭐. 이 말 착한 사람들만 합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늘 그 착한 사람이 손해를 봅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내가 참으면 관계가 더 편해지겠지. 하지만 아니죠. 참는 순간부터 무시당하기 시작합니다. 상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은 화 안 내. 뭐라 해도 그냥 넘어가겠지. 그리고는 점점 더 선을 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겉으론 웃고 있지만 속은 부글부글 끓고 있죠. 그 감정, 상대는 모릅니다. 애초에 눈치조차 못 챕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조용한 사람은 더 깊은 상처를 입는다. 말 안 하면요, 속은 내가 곪고 겉으론 그 사람이 편해집니다. 이게 참는 사람의 현실입니다. 심리학자 브래드 부시먼의 실험도 이걸 증명합니다. 불쾌한 말을 들은 사람들을 두 집단으로 나누었습니다. 한쪽은 감정을 꾹 참고 다른 쪽은 그 말 불쾌해요 하고 바로 표현하게 했죠. 결과는 뻔했습니다. 참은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분노가 커졌고 관계는 완전히 멀어졌습니다. 반면에 감정을 말로 표현한 사람들은 오히려 관계가 명확해졌고 상대와의 거리도 건강하게 유지됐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참을까요? 내가 말하면 싸움 날까봐, 분위기 흐릴까봐, 결국은 나 혼자만 조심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화는 내지 말고 선은 그으셔야 합니다. 말하지 않으면요, 상대는 무례한 줄도 모르고 여러분은 계속 상처받습니다.
이렇게 바꾸세요. 방금 그 말 조금 불편했어요. 이 짧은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그 한마디가 나는 만만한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말해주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착하다는 이유로 더는 참지 마세요. 참는 사람이 제일 먼저 무너집니다. 두 번째, 도와주는 사람보다 거리 두는 사람이 더 대접받는다. 혹시 이거 도와드릴까요? 제가 챙길게요. 괜찮으세요? 뭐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처음엔 고마워합니다. 근데요, 두 번, 세 번 계속 잘해주면 감사 대신 당연함이 돌아옵니다. 심지어 나중엔 무시까지 당합니다. 왜 그럴까요? 너무 잘해주는 사람은 무게감이 없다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아담 갈린스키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에게 더 공손해진다. 다르게 말하면요, 적당히 거리 두는 사람이 오히려 더 대접받는다는 뜻입니다. 너무 다 퍼주면 상대는 나를 챙겨야 할 사람이 아니라 이용하면 편한 사람으로 인식합니다. 현실에서도 그런 사람 있지 않으신가요? 늘 도와주고, 늘 챙겨주고, 늘 배려하는데 정작 그 사람이 부탁할 땐 지금은 좀 바쁜데 하며 툭 잘라버리는 사람들. 왜요? 항상 챙겨주던 사람이니까. 부탁해도 되는 존재가 아닌 거예요. 이미 을로 내려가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바꾸세요. 도와줄 수 있어도 잠깐 고민하는 표정을 먼저 지으세요. 상대가 뭘 부탁해도 제가 확인해 보고요. 생각 좀 해볼게요. 이 한마디만 끼워 넣어도 상대는 자동으로 태도를 바꿉니다. 그리고요, 가끔은 안 도와줘도 됩니다. 선은 잘해주다가 그만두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그어놓는 겁니다. 착한 사람들은 도움으로 관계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짜 대접받는 사람들은요, 도움보다 존중을 먼저 챙깁니다. 잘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나를 낮추면서까지는 하지 마세요. 거리를 둬야 상대가 여러분을 다시 봅니다. 세 번째, 양보하면 당연해진다. 처음엔 그냥 한 번 양보했을 뿐이었습니다. 이번엔 내가 맞춰주지. 상대가 편한 시간이면 좋지. 뭐, 내가 좀 더 움직이면 되지. 그런데요, 그게 한두 번 반복되면 그때부턴 배려가 아니라 역할이 됩니다. 이젠 아무도 물어보지 않습니다. 이번엔 너가 시간 맞춰줘. 내가 알아서 해줘. 당연한 듯 그렇게 말합니다.
프랑스 철학자 알랭은 말했습니다. 계속되는 친절은 상대에게 권리가 된다. 맞습니다. 처음엔 고마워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는 당신이 해주는 걸 기본 옵션처럼 여깁니다. 심리학 용어로는 이걸 관계 내 역할 고정라고 부릅니다. 어떤 관계든 반복되는 행동은 그 사람의 고정된 캐릭터로 굳어지고 다른 행동을 하면 오히려 이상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한 번 안 맞춰주면 왜 오늘은 그래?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한 번쯤은 이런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모임 잡을 때 시간도 내가 맞추고 장소도 상대 편한 대로 하고 식당은 결국 내가 알아보고 예약까지 했습니다. 근데요? 고맙단 말 한마디 듣는 날, 이젠 드물어졌습니다. 왜냐고요? 그렇게 하는 사람이 나가 돼버렸으니까요. 이렇게 바꾸세요. 작은 한마디부터 시작해보세요. 이번엔 제가 편한 시간으로 해도 괜찮을까요? 오늘은 제가 골라보고 싶은 데가 있어요. 이 말이 부담스럽게 들릴까봐 망설이시죠? 하지만 오히려 이런 말이 있어야 관계가 건강해집니다. 계속 양보하면 존재감이 흐려집니다. 가끔은 중심에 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배려는 가끔일 때 가치가 있고 늘 하면 그건 소모입니다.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면 가끔은 이기적인 사람처럼 보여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사라지지 않기 위해선 당연함에서 빠져나와야 합니다. 네 번째, 감정을 숨기면 결국 감정이 무시당한다. 아니야, 괜찮아. 그냥 내가 예민한가 봐. 그럴 수도 있지 뭐. 여러분도 이런 말 습관처럼 내뱉고 계시지 않나요? 속은 분명히 서운하고 속상하고 억울한데 아무렇지 않은 척, 괜찮은 척 그렇게 참는 게 성숙한 거라 믿었고 관계를 지키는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감정을 숨긴 사람은요, 어느 순간부터 감정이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감정은 억누를수록 더 큰 형태로 되돌아온다. 맞습니다. 슬픈데도 웃고 속상한데도 괜찮다며 참으면 상대는 여러분의 마음을 더 이상 살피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말 안 하는 사람에겐 사람들이 신경을 안 씁니다. 심리학자 하우스맨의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자주 억제하는 사람일수록 타인에게 표현이 없는 사람, 뭐든 다 괜찮은 사람으로 인식되는 경향이 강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갈등의 순간 오히려 더 무시당하고 의견조차 존중받지 못합니다.
혹시 이런 상황 겪어보셨죠? 이 정도는 말 안 해도 알아주겠지. 그땐 좀 서운했지만 그냥 넘어갔지. 그런데 다음에 똑같은 일이 또 반복되고 그제야 나만 힘들어졌구나 깨닫게 됩니다. 감정을 말하지 않으면 상대는 절대 모릅니다. 그리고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이렇게 바꾸세요. 그 말 솔직히 조금 서운했어요. 그 상황, 사실 마음이 좀 상했어요. 이 짧은 감정 표현이 여러분의 존재를 되살리는 첫걸음입니다. 표현하지 않으면 배려가 아니라 자기 소멸이고 관계가 아니라 희생입니다. 마음은 드러낼 때 보호되고 숨길 때 소외됩니다. 여러분, 감정을 숨긴다고 강한 게 아닙니다. 진짜 강한 사람은 자기 마음을 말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를 설명하면 약자가 된다. 거절 한번 하려는데 말이 자꾸 길어집니다. 그날은 제가 일이 좀 있어서요. 사실은 몸이 좀 안 좋아서 다른 약속이 있어서 정말 죄송하긴 한데 이유가 길어질수록 상대는 여러분을 더 쉽게 봅니다. 왜냐고요? 사람은 미안해하는 사람 앞에서 자신이 우위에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을 지나치게 설명하는 사람은 이미 스스로 죄인이라 말하고 있는 셈이다. 그렇습니다. 설명은 상대의 이해를 구하는 행위가 아니라 내가 불리하다고 인정하는 신호로 작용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거절할 때 자세한 이유를 말하는 사람일수록 상대가 빈틈이 있다고 느끼고 더 설득하거나 압박하는 경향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고 뚝 잘라야 끝나는 걸. 근데요, 그게 사실은 이렇게 말문을 여는 순간 상대는 그 빈틈으로 파고듭니다. 한 번쯤 이런 상황 있으시죠? 분명 정중하게 설명했는데 그래도 잠깐이면 되잖아요. 그거 네가 좀 도와줘야 되잖아. 그날이면 되겠다. 나중에 봐. 왜냐고요? 여러분이 미안해하고 있다는 걸 상대가 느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바꾸세요. 길게 말하지 마세요. 단호하고 간단하게. 이번엔 어렵습니다. 이번 일은 힘들 것 같아요. 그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상대가 왜요? 라고 물으면요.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요. 이 말 이상은 하지 마세요. 거절은 설명이 아니라 통보입니다.
그게 예의 없어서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자꾸 이유를 대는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상대에게 권한을 넘기고 있는 겁니다. 불편한 말은 짧게, 감정의 경계는 단호하게. 그럴 때 비로소 상대는 여러분을 만만한 사람이 아닌 존중받아야 할 사람으로 봅니다. 그렇다면 왜 어떤 사람들은 유독 착한 사람만 골라서 무시하고 이용하고 깔보는 걸까요? 그 사람들 정말 착한 사람을 좋아서 찾는 걸까요? 아닙니다. 속마음은 딱 하나입니다. 내가 더 우위에 있고 싶어서입니다. 이제부터는요, 착한 사람을 만만하게 여기는 사람들의 심리를 하나씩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들으면서 맞아, 딱 저 사람 얘기야 하실 겁니다. 첫 번째, 착함을 약함으로 착각하는 무지한 인간들입니다. 착한 사람에게 유독 당당한 사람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강한 사람 앞에서는 찍소리도 못하다가 조용하고 배려심 많은 사람 앞에선 목소리부터 커지고 말도 툭툭 내뱉습니다. 왜일까요? 그 사람 머릿속엔 배려 물러남, 양보 약함으로 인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 됨됨이를 봐야 할 자리에 기싸움부터 걸고 들어오는 그야말로 속 좁은 인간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딱 자기보다 만만해 보이는 사람에게만 용감하다는 것입니다. 절대 눈치 보이는 사람 앞에서는 못 그러죠. 결국 그들은 내가 우위에 있다는 착각으로 상대의 착함을 함부로 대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착한 사람은 함께 가야 할 동반자가 아니라 자기 우월감을 확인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쇼펜하우어도 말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친절함 속에서 힘이 아닌 약점을 본다. 여러분, 더는 그 어리석은 사람에게 눈치 볼 필요도 맞춰줄 이유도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을 깔본 게 아닙니다. 그저 자기 그릇이 그만큼밖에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작고 속 좁아서 그런 겁니다. 두 번째, 공감 못하는 멍청이입니다. 아니, 그걸 왜 이제 말해? 그럼 그때 말하지 그랬어? 참아도 문제, 말해도 문제입니다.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그 사람은 지금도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간단합니다. 공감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정확히 말하자면 감정 눈치도 없고 책임도 질 줄 모르는 멍청이입니다. 이런 사람은요, 누가 울고 있어도 왜 울어? 하고 따집니다.
자기 말 한마디에 누가 멍이 들어도 난 그런 의도 아니었어 하고 빠져나갑니다. 공통점은 딱 하나. 피해는 주고도 죄책감은 전혀 없습니다. 심리학자 마샤 리놀드는 말합니다. 공감이 없는 사람은 감정 없는 언어로 상대를 두 번 죽인다. 맞습니다. 이 사람들 여러분이 상처받았다는 걸 들어도 마음이 요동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애초에 공감의 회로가 끊긴 사람들이거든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둔한 사람은 타인의 고통을 상상할 수 없다. 그 결과 쉽게 상처 주고도 무감각하다. 이렇게 대처하세요. 내가 말 안 한 게 아니라 당신이 들을 마음이 없었던 겁니다. 이 말 꼭 꺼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그 사람은 지금도 여러분의 감정에 단 하나도 관심 없습니다. 공감도 못하면서 되레 왜 말 안 했냐고 몰아가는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저 감정 없는 껍데기일 뿐입니다. 그 껍데기에 대고 또 상처받지 마세요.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과는 말을 줄이는 게 답입니다. 세 번째, 비겁한 사람은 약한 사람만 건드립니다. 겉으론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여러분의 반응을 슬쩍 눈치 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참는다 싶으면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선을 넘기 시작하죠. 특히 상처 주는 말을 툭 내뱉고는 막상 지적하면 꼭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에이, 그걸 그렇게 받아들일 줄은 몰랐지. 그냥 한 말이야. 왜 그렇게 예민해? 그렇습니다. 상처는 줘놓고 책임은 안 지는 사람. 이게 바로 비겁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심리학자 로버트 서튼은 말합니다. 진짜 나쁜 사람은 늘 선택적으로 나쁘다. 즉, 아무한테나 그러지 않습니다. 자기보다 강한 사람 앞에서는 조심하고 자기보다 착한 사람, 참을 것 같은 사람에게만 몰래 상처를 던집니다. 그런 사람 곁에 있으면요, 감정은 여러분만 곪아갑니다. 그 사람은 계속 쿨한 척, 당당한 척하죠. 그런 뜻 아니었는데? 그걸 왜 그렇게 받아들여? 상처 준 사람은 늘 의도 없었다는 말로 도망갑니다. 이렇게 대응하세요. 그건 그냥 한 말로 넘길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 말이 제게 상처가 됐다는 걸 알아주세요. 한 줄이라도 분명하게 말해줘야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침묵은 미덕이 아니라 비겁한 자들의 피난처다. 여러분이 계속 참으면 그 사람은 괜찮은 줄 압니다. 그러다 결국 여러분의 마음만 무너집니다.
이제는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예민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둔하고 비겁한 겁니다. 네 번째, 착한 사람을 공짜 감정 쓰레기통으로 쓰는 사람들입니다. 아, 너한테 말하니까 속이 좀 풀린다. 내가 요즘 너무 힘들어서 그래. 미안. 이렇게 툭 내뱉고는 자기는 후련해졌다고 웃으며 돌아갑니다. 근데 여러분은요? 온몸으로 그 사람의 감정을 다 받아내고 혼자 앓고 있죠. 이런 사람 꼭 있습니다. 자기 기분 풀겠다고 여러분한테 온갖 짜증, 불평, 우울, 화를 쏟아붓고는 착하니까 받아줄 줄 알았어 하고 끝냅니다. 정작 여러분의 마음은 아무도 묻지 않습니다. 그 사람에게 착한 사람은 배려 깊은 친구가 아닙니다. 그저 마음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쓰레기통입니다. 그리고 무서운 건요, 그 사람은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철학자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을 내뱉는 자는 잊지만 그 말을 받은 자는 평생 간직한다. 맞습니다. 여러분은 그 사람의 감정 찌꺼기를 다 받아 안고 가슴 속에 묻고 또 묻습니다. 근데요, 그 사람은 자기가 뭘 흘리고 갔는지도 기억 못합니다. 이제는 이렇게 하세요. 나도 오늘 하루 힘들었어. 내 감정까지 감당해줄 여유가 지금은 없어. 이 말 꼭 하세요. 감정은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아낼 수 있는 만큼만 받아줘야 합니다. 그 이상은 나를 망가뜨립니다. 착한 사람이라고 무한정 받아줄 의무는 없습니다. 착한 사람이 무너지면 진짜 나쁜 사람만 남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착한 사람이 아니라 만만하지 않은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상대에게 맞추고 참아주고 양보만 하다 보면 내가 무너지기 딱 좋습니다. 착한 마음은 분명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어디에, 누구에게 써야 할지는 이제는 분명히 구분하셔야 합니다. 선을 긋는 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예의입니다. 그 예의를 스스로에게 먼저 지켜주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짜 괜찮은 사람은 여러분의 착함을 함부로 소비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나를 지키기 위한 단단한 경계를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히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상으로 마음오롯이였습니다.